안녕하세요, 동지님들. 지금 거의 모든 분들이 단잠을 주무시고 계실 겁니다. 여기는 지금 토요일이고 한국은 일요일 꼭두 새벽이죠. <laughs> 그냥 오늘 뜬금없이 한 말씀 올리려고 방송 열었습니다. 우리 공화당은 지금 햇수로는 5년이 넘도록 지금 투쟁을 해왔고, 저는 대한애국당 시절부터 지금 현재 우리 공화당까지 오직 하나만 보고 달렸습니다. 올인을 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이 세월 동안 저와 같은 뜻을 가지고 계시고 같은 곳을 향해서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 우파 국민 여러분, 우리 공화당 동지님들 때문에 여태까지 버텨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공화당은 애국 정당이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사랑이고 의리입니다. 그런 의리나 믿음이 없다면 우리가 한결같이 수많은 고난 속에서 수많은 적들 속에서 여기까지 올 수 없었겠죠. 많은 동지님들이 닉도 바꿨고 그래서 생소한 닉도 있습니다만은 정말 저보다 선배님들도 계시고 또 후배님들도 계십니다. 어떠한 그 믿음이나 나쁘게 말하면 고집, 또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집념 이런 게 없었다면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 없었겠죠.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동지님들이 가족보다도 더, 친척보다도 더 가깝게 느껴지고 또 사랑하게 됐습니다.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을 짧게 하자면, 우리 지금 이 수많은 세월 동안 참 많은 분탕들이 있었고 많은 배신자들이 있었죠. 그럴 때마다 우리 동지님들이 아니신 분은 아니지만 흔들리는 분들도 계셨고, 제가 개동지라고 말하는 우리 예전 멤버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공화당 유튜브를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 정말 거의 많은 분들이 몇 년 동안을 저와 함께 채창에서 함께 하셨고 서로 응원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저는 논평가도 아니고 대단한 방송인도 아니고 유튜브를 하고자 해서 하게 된 것도 아니고요. 이 먼 곳에서 집회를 갈 수도 없고 서명대 봉사도 할 수 없고 그런 처지이기에 제가 오직 활동한 것은 유튜브 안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채창에서만 뵀지만 유튜브를 들어가서 동지님들을 보면 정말 반갑고, 예, 다 형님 같고 동생 같고 아우 같고, 저의 밥 먹는 시간, 잠자는 시간을 빼고는 거의 동지님들과 함께 해왔습니다. 지금 우리 공화당은 많은 시련을 걷고 남은 불굴의 투사님들, 전사님들만 남아 계시죠. 이제 말씀 올리기가 굉장히 조심스러운 얘기라 저거 하지만 <laughs> 그냥 동지님들 그냥 부탁 말씀 드리는 거예요. 우리 공화당은 지금 현재로선 서명대가 답이고, 또 그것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우리 공화당의 많은 유튜브 선배님들이 현장에서 뛰고들 계십니다. 저 같은 사람은 해외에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제한돼 있어요. 서명도 갈 수도 없고 집회를 갈 수도 없고 최고회의 방송도 할 수 없습니다. 고작 할 수 있는 거는 시간 나고 짬이 날 때마다 최선을 다해서 유튜브 방송에 참여하고 응원 댓글 날리고 제가 할 수 있는 한 길이 굉장히 이렇게 제한적으로 돼 있죠. 그렇다고 이 방송 저 방송 자칭 우파 방송이라고 하는 그런 위정자들이나 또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만은 그 말도 안 되는 미국 소식을 또 속아서든지 아니면 어떤 호기심이라든지 또 아니면 나쁘게 말하면 시청자를 끌기 위한 그런 방송들을 하는 것처럼 제가 여기서 어떠한 문제를 가지고 제 자신이 동의하지 않는, 제 자신이 믿지 않는 그런 방송을 올릴 수가 없어서 아닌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제 자신이 먼저 믿어야 동지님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방송이 되고 할 텐데, 더구나 제가 몸도 좀 많이 뭐 나이 때문인지 뭔지 몰라도 여러 여건상 제가 많이 힘든 데다가 요즘에는 더욱이 이 미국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제가 좀 뜸합니다. 근데 우리 공화당은 정말 이 몇 년 동안 주기별로 한두 해에 한 번씩은 꼭 시련과 고통을 겪어왔습니다. 우리 공화당을 와해시키고 괴멸시키려는 저 위정자들과 저 바깥에 있는 적과도 싸워야 했고, 우리 공화당 내 안에서도 배신자들이 생겨서 저희들 가슴을 아프게 했죠. 싸울 적들이 너무 많아요. 삼지사방에 우리 공화당과 우리 조원진 대표님, 우리 동지님들 가는 길에 이 걸림돌들이 자꾸 생겨서 흔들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렇습니다. 제가 응원하는 유튜브는 우리 공화당 유튜버님들이고, 또 그 우리 공화당을 지지하는 데에는 저 나름대로 기준이 있고 생각이 있어서 합니다. <laughs> 혹시 마음에 안 드시더라도 저와 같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저는 어찌됐든 우리 자유민주주의 민주국가를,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수호하겠다는 것 첫째, 그리고 둘째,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저 억울한 탄핵, 말도 안 되는 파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지금까지 이어오는 저 정치 탄압, 그 진실을 밝히고 우리 대통령님의 무죄 석방을 외치는 거, 그거 둘째. 그리고 셋째, <laughs> 이 몇 년 동안을 변함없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물심양면 우리 공화당과 함께 변함없이 투쟁해 나가시는 우리 동지님들, 그런 동지님들이 계신 방, 저와 생각과 이념이 같으신 유튜버 선배님들 또 후배님들 방엔 제가 몸은 하나고 유튜버 우리 많이 늘었잖아요. 제가 알기로도 거의 150여 개가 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는 한 구독 누르고 참여할 수 있는 한 하고 응원할 수 있는 한 여기저기를 합니다만은, 그러다 보니 제가 자주 못 가는 방도 있을 것이고, 그죠? 저는 혼자잖아요. 유튜브 많은데 들어갈 수 있는 방송은 몇 안 됩니다. 근데 그냥 제일 가슴 아픈 거는 제가 다 알고 있는 몇 년을 겪어온 우리 동지님들이 작은 일로 다투시고 작은 일로 오해하시고 이러는 거는 정말 가슴 아프고 슬퍼요. 몇 년 전만 해도 하여튼 저는 우리 공화당 응원하시는 어떤 방송도 저는 음해한 적 없고 깐 적 없습니다. 내 뱃속으로 난 자식도 다 사랑스럽고 그렇진 않잖아요. 손가락도 짧고 길듯이 성향이 틀린 방도 있고, 하지만 그 기본이 우리 대한민국 나라를 사랑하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의 무죄를 믿고 모든 걸 희생하시면서 투쟁해 오신 우리 동지님들의 그 투쟁심이 근본으로 있는 한은 우리는 한 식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동안 뭐 엄마 좋아 아빠 좋아, 저는 그런 경험은 없습니다만은 이혼하는 부부라든가 또 그걸 생각하고 있는 집에서 자식들한테 넌 아빠가 좋냐 엄마가 좋냐, 엄마 따라갈 거냐 아빠 따라갈 거냐, 그런 물음들을 했다는 얘기를 예전에 들은 적이 있습니다만은, 그거는 그 자식들한테 고문이에요. 저는 먼 곳에 있기 때문에 소식을 어떨 적엔 더 빨리 들을 수도 있고 늦게 들을 수도 있습니다. 같은 우리 공화당 편이면서도 지지하고 응원하면서도 어떤 개인적인 섭함이나 오해나 그런 일로 뭐 제가 처음 겪는 일은 아닙니다. 이 몇 년 동안에 제가 받았던 음해나 오해 같은 거 여러 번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슨 소리를 들어도 흔들리지 않고 아프지 않을 거다 하고 당시 당시는 잠수를 탔었습니다만 항상 그럴 때마다 다짐하고 나와도 아픈 거는 아프네요. 제가 지금 무슨 일을 겪었다는 것이 아니라 예전 얘기고 그냥 우리끼리 믿어줘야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개인적인 인격이나 얼굴이나 그런 유튜버를 따르고 우리가 애국하러 나와가지고 어떤 유튜버님들의 성향이나 말투나 아니면 그 어떤 그 개인적인 그거 보고 저희가 유튜브를 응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제 개념은 그렇습니다. 작은 방송이건 큰 방송이건 우리나라 위해서 싸우고 있고 우리 공화당을 위해서 응원하고 지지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깨우기 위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서명대 방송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유튜버님들 뭐 온갖 소리로 음해들을 합니다만 자기 시간이나 모든 걸 버리고 우리 공화당만 위해서 알리겠다고 뛰고 계시는 우리 유튜버님들 저는 모두 사랑합니다. 모두 응원하고요. 비록 제가 어느 방송은 좀 뜸하고 어떤 때는 또 자주 참여를 못하더라도 그냥 제 바람은 우리 동지님들끼리는 단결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어떤 오해나 섭섭함으로 어떤 개인을 공격하고 판단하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는 소리 꼭 드리고 싶었고요. 큰 방송은 큰 방송대로, 작은 방송은 작은 방송대로, 또 중간 정도의 구독자를 가지고 계시는 유튜버님들은 우리 공화당의 열렬한 애국 유튜버의 허리라고 생각하고, 어느 하나 필요하지 않고 힘이 안 되는 유튜버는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비록 구독자 수가 적건 크건에 상관없이 동지님들이 그냥 우리나라만 생각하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만 생각하고 서로 응원하고 서로 사랑하고 어떤 실수가 있어도 덮어주고 가는 그런 우리 공화당, 그런 우리 동지님들이 돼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제가 어떤 실수나 한다면 감사하게 받고 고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 모국을 사랑하는 이 마음, 그리고 우리 공화당을, 사실 우리 공화당과 비슷한 당이 있어도 제가 가슴 아프진 않을 것 같아요. 또 제 생각과 같은 그 어떤 당이 있어도 이렇게 아프진 않습니다. 헌데 총의 소리가 응원할 수 있고 갈 수 있는 곳이 우리 공화당 뿐이네요. 어찌됐거나 우리 동지님들이 염원하시고 투쟁하는 그 결실의 날이 올 때까지는 우리는 싫어도 좋아도 함께 가야 합니다. 예전에 흩어지면 죽고 뭉치면 삽니다 하신 우리 초대 대통령님 이승만 대통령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저 시덥지 않은 저 쓰레기 같은 국진당을 응원한다거나 저 탄적파들을 두둔한다거나 우리 공화당에 해가 되는 일을 한다면 당연히 매를 맞고 당연하겠죠. 그죠? 감수해야 되고. 하지만 그게 아닌 이상 제가 우리 공화당 안에서 싸우고 있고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미약하지만 한 소리를 내고 있는 동안은 동지님들 우리 서로 사랑했으면 좋겠고 보듬어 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여태까지 함께 해오신 또 하시겠다고 새로 들어오신 우리 공화당 지지자님들, 당원님들, 애국 국민 여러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화나지 않아요. 그냥 좀 슬픕니다. 길게 하면 객소리가 될 것 같고요. 무슨 일이 있어도 한 사람의 낙오자 없이 우리 끝까지 함께 멸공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화당 필승, 그리고 사랑합니다. 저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 응원해 주시는 분들, 거기에 또 저에게 무슨 마음에 들지 않는 분들까지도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끝까지 함께 갑시다. 화이팅!